대한민국 청년들을 위해서 총재님 오셨는데요. 김영만 총재님 앞으로 모시고 축사 말씀 여쭙겠습니다. 대한민국 청년협의회 김영만 총재님이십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한민국 청년협의회 총재직을 맡고 있는 김영만이라고 합니다. 도전이라는 것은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하고 또 어떤 행동이기도 합니다. 근데 과연 그 도전을 시작해서 목표를 이루기까지 많은 인내와 역경이 동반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는 것이 또 도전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도전을 시작하셨거나 또 가고 있거나 또 다 이루신 분들 모두에게 그 과정을 가는 동안 건강한 정신과 또 건강한 그 육체가 수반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또 도전을 위해서 협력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모두 새봄에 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 제가 감사드리는 거는 뭐 큰 돈도 많이 안 생기고 또 큰 영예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좋은 프로젝트를 가지고 꾸준하게 또 굴하지 않게 추진하고 진행해오고 이끌어주는 우리 조영관 대표님, 그래서 뭐 노벨상에 그런 수상 분야가 없는 것 같은데 노벨상의 도전상이 있다면 제가 먼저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 혼자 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길을 또 천군만마같이 또 우리 서울시의 의회에서 중책을 맡고 계시는 김영호 위원장님께서 앞서서 이끌어 주셔서 누구보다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이 두 분에게 뭐 많은 분들도 다 노력해 주시고 계시지만 이 두 분에게 정말 뜨거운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저 김영호 위원장님 많이 도와주십시오.
7월 9일 이후 저 안 불라면은 많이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저희 그 청년협의회가 우리 김영호 원장님 제안으로 작년부터 준비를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인데, 저희들은 고립되고 외롭고 또 힘든 청소년들, 자립 청소년 포함해서 그 친구들이 희망을 갖고 그 사회에 나와서 정착할 수 있도록, 물론 국가와 모든 단체들이 지원하고 있지만 저희 도전 한국인과 같이 정말 그 친구들이 희망을 잃지 않는 그런 장소까지 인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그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김영만 대한민국 청년협의회 총재님께서 따뜻한 축사 말씀 해주셨습니다.